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최근 윤석열은 유엔총회 참석을 위해서 미국으로 떠났고 어제 뉴욕 JFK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 방문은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 활동을 벌이겠다는 것이 주요 컨셉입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보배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윤석열의 푸대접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마중 나온 사람이 고작 2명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윤석열이 뉴욕공항에 도착하는 장면을 직접 보시겠습니다. 자, 윤석열과 김건희가 내려오는데 윤석열이 네, 약간 휘청거립니다. 몸을 잘 못 가누는 것 같아요. 김건희의 손을 잡고 있는데 이것은 거의 부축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힘겹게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도 2명만 보입니다. 자, 인사를 하고, 네, 아유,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 <laughs> 두리번거리는, 자, 조용하시고, 자, 이렇게 빵 터진 이유가 윤석열이 뭐 더 안 왔나? 이렇게 도리도리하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정말 2명이 왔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앙일보의 기사를 보면 공항에 도착했을 때 황준국 주 유엔 대표부 대사와 김의환 주 뉴욕 총영사의 영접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혹시 몰라서 다른 기사를 찾아봤더니 입국장에는 이 2명만 나와서 윤석열 부부를 영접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좀 알아봤더니 이것은 미국의 푸대접은 아니고 주미 한인들의 푸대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총회 참석차 뉴욕 JFK 공항에 갔을 때 5명 정도의 한인들만 영접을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당시 홍준표 자한당 대표는 외국인 하나 영접 없이 푸대접 받았다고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팩트체크를 해보니까 국빈 방문이나 실무 방문 때를 제외하고 100여 개국이 동시에 입국하는 이런 유엔총회 참석 시에는 미국 정부에서 영접객이 나오지 않는 게 외교 프로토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윤석열의 상황은 미국의 푸대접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주미 한인들의 푸대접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방문에는 미국에 파견된 한인들이 나오는데 주로 나오는 사람들이 주미대사, 뉴욕 총영사, 주 유엔 대사 정도입니다. 이명박 때는 한덕수 당시 주미대사와 주 유엔 대사 2명이 나왔고요. 박근혜 때는 주 뉴욕 총영사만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 때는 5명이 나왔던 겁니다. 당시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면 조태열 주 유엔 대사 내외와 조윤제 주미대사, 박효성 주 뉴욕 총영사 내외 등의 영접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보 나도 갈래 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팬심이 돋았는지 주미 고위급 관료들의 여사님들이 함께 마중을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나와봐야 최대 3명인데 5명이 나왔던 것이고 주미 한인들로부터 역대급 환대를 받았던 것인데 이것을 홍준표는 푸대접이라고 했던 겁니다. 이건 마치 미국을 가면 교민들이 거리에 몰려 나왔던 것과 비슷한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이런 장면이 없었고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결국 윤석열의 뉴욕공항 푸대접 논란은 미국 한인사회에서의 윤석열의 낮은 인기를 말해주는 것이고 이것도 인기가 많았던 문재인 탓이다. 미국에도 관제 시위꾼들을 풀어야겠네요. 그리고 저 계단에서 언젠가 굴러떨어질 것 같습니다. 술 좀 작작하세요. 마치겠습니다.